아는 형님 등장한 트롯요정 김다현. 에녹, 손태진과 숨막힌 신경전 기싸움의 진실은? 2025년 4월 대한민국의 트로트 팬들은 한 방송을 통해 충격적인 순간을 목격했다. 바로 트롯요정 김다현이 아는 형님에 등장하면서 벌어진 뜨거운 신경전. 이 방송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트로트의 현역 스타들 간에 펼쳐진 치열한 기싸움의 현장이었다. 김다현은 그동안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대중들에게 각인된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이었다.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는 그 이미지가 깨지는 순간들이 펼쳐졌다. 그와 함께 등장한 에녹과 손태진의 기싸움은 예측할 수 없는 전개를 보이며 시청자들을 흥분시키기에 충분했다. 김다현의 등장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시작되었다. 그동안 청순하고 순수한 이미지로 팬들에게 사랑받던 그녀는 이번 방송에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경기도 일산 JTBC 스튜디오 앞 김다현의 출근길은 그 자체로 예술이었다. 그녀의 패션은 한마디로 파격적이었다. 이전의 귀여운 스타일을 버리고 세련되고 강렬한 색감이 돋보이는 의상을 선택한 김다현은 이를 통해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벗어나 성숙하고 강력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각인시키려는 의도를 명확히 드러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단순한 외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았다. 그 순간 방송 현장과 팬들은 김다현의 변화에 대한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김다현이 등장하자마자 분위기는 달라졌다. 그동안 아는 형님에서 유쾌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이끌어왔던 형님들조차 그녀의 등장에 당황한 기색을 숨기지 못했다. 특히 손태진과 에녹은 그녀의 변화에 적잖은 충격을 받으며 서로 간의 미묘한 긴장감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방송이 진행되면서 두 사람은 김다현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다. 평소 친밀한 관계를 자랑하는 두 사람이 갑작스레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돌아서며 발생한 신경전은 예상보다 더욱 치열했다. 손태진은 김다현의 패션과 변화를 칭찬하는 동시에 그녀가 느끼는 음악적 고충과 고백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러나 에녹은 이에 대해 다소 반감을 표하며 그녀의 변화가 단순히 패션에 국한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주장했다. 그 순간 스튜디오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이들은 단순히 예능을 넘어서 진지한 음악적 견해를 교환하려 했고 그 교차점에서 충돌이 일어났던 것이다. 김다현은 이날 방송에서 예상치 못한 고백을 했다. 그동안 밝고 명랑한 이미지만을 보여줬던 그녀는 방송 중간에 깊은 감정의 변화를 드러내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
김다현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을 시작하며 겪었던 고충과 좌절에 대해 솔직히 털어놓았다. 그녀는 자신이 겪어온 외로움과 어려움, 그리고 그 모든 시련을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이겨냈다고 밝혔다. 그 순간 스튜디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그녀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김다현의 고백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그동안 밝혀지지 않았던 그녀의 진짜 모습이 드러난 순간이었다. 김다현은 자신이 어린 나이에 음악을 시작했을 때 그만큼 큰 책임감과 부담을 짊어졌다고 고백했다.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인정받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싸워왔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쌓인 눈물과 고통을 이야기하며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 고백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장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의 내면적인 성숙과도 관련이 있었다. 이날 방송에서 가장 큰 충격은 김다현이 보여준 무대 위의 에너지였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음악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융합한 모습을 보여주며 현장의 모든 시선을 집중시켰다. 특히 손태진과 에녹은 그동안 트로트의 장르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왔던 만큼 김다현의 새로운 시도에 대해 엇갈린 반응을 보였다. 그들의 반응은 단순한 경쟁이 아닌 음악적 철학의 차이를 드러내며 더욱 치열한 신경전으로 이어졌다. 김다현은 이날 방송을 통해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요정이 아닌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패션과 음악적 변화는 단순한 외적 변화가 아닌 내면적인 성장의 상징이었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그녀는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예고하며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겼다. 앞으로 김다현이 보여줄 음악적 실험과 새로운 도전에 대해 시청자들은 더욱 더 큰 관심을 갖게 될 것이다. 이날 방송에서 벌어진 신경전은 단순한 예능의 재미를 넘어 트로트계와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사건이었다. 김다현은 그동안의 이미지를 깨고 성숙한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 변화가 가져올 음악적 결과에 대한 궁금증은 계속해서 그녀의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김다현의 아는 형님 출연은 단순한 예능의 순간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예고하는 중요한 사건이었다. 에녹과 손태진의 긴장감 넘치는 신경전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음악적 철학과 성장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김다현의 고백과 그 변화를 지켜본 팬들은 그녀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다. 앞으로 김다현이 펼칠 새로운 음악적 여정에 대해 그녀의 팬들과 대중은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지 그 끝을 알 수 없는 긴장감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